안녕하세요. 벤츠 공식딜러 임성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GLC 300 4MATIC Coupé 차량입니다. 벤츠 SUV에서 가장 이쁜 디자인이라고 생각되는 차량입니다. GLC 300 쿠페는 이렇게 마차휠이 들어가 있고요. 특히 뒷모습이 정말 이쁘다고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시동 소리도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가 위치하고 있고요. 앉으시면은 HUD가 이렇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흔히 알고 있는 잠자리 핸들이 탐지되어 있어서 뛰어난 그립감과 디자인을 선사합니다. 왼쪽에는 driving assist package 컨트롤러가 위치하고 있고, 오른쪽에는 MBUX 컨트롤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GLC 300 쿠페는 오디오도 부메스터 오디오가 탐지되어 있어서 생동감 있는 음질을 자랑합니다. GLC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내장재도 고급진 내장재를 자랑합니다. 4D around view가 탐지되어 있어서 좁은 길 운행 및 안전한 후방 주차가 가능합니다. SUV 차량답게 이렇게 오프로드 모드가 위치하고 있어서 운행 시 운행에 필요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하여 주고 있습니다. Ambient light 또한 64가지 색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설정에 가보시면은 개인 취향에 맞게 보조장치를 설정하여 안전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별도의 메뉴를 들어갈 필요 없이 이렇게 퀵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운행에 필요한 정보를 별도의 메뉴를 들어갈 필요 없이 조작이 가능합니다. 1열 시트 모습입니다. 앉았을 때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선루프는 와이드 선루프가 탐지되어 있어서 넓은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2열 시트 모습입니다. 2열 시트, 열선 시트가 탐지되어 있고요. 성인 남자가 앉았을 때도 넓은 뒷좌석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도 GLC 300 4MATIC 쿠페 차량도 많은 프로모션 하고 있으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